자, 이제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책은 제목이?
네, 아델과 사이먼이네요.
아, 그렇네요.
네.
아까 프랑스 파리 에펠, 아이플 타워, 아이플 타워가 보이는 아델과 사이먼.
예. 예, 이, 이거 책 한번 아이들한테 읽어주실 때 한 일, 이 학년 정도 읽어주시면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저학년. 네네, 너무 기대돼요.
재미있어 할 것 같아요.
이거 저희 딸이 좋아하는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요.
어.
고양이도 있고 남자애가 책을 많이 들고 있어요. 가방에 뭐 색연필을 들고 그림 그리러 갈 건가 봐요. 이 여자애는 또 모자를 쓰고 정말 여자애답게 머리도 곱슬곱슬 아주 귀엽게 생겼는데요.
네.
둘이 같이 여행할 건가 봐요.
예, 이 책의 특징은 이제 프랑스의 이제 주요 배경지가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프랑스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뭐 이제 우리가 중심지라고 생각하는 이제 주변에 뭐 여러 가지 명소들이 나오는 아주 재밌는 책이에요.
음, 에펠탑이랑 다 뒤지고 가나 봐요. 어, 저 여행 좋아하는데 진짜 빨리 프랑스 가고 싶네요. 어, 네.
네, 한번 가야죠. 아이고.
어, 사이먼이 잃어버린 물건들과 장소가 있어요.
<laughs>
고양이 그림, 책, 목도리, 오른쪽 장갑, 왼쪽 장갑, 모자, 크레용, 가방, 외투, 스웨터.
네.
이 열 가지를 이제 찾으러 가는 건가 봐요. 일 번 어디 갔어요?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번 어디 있어요?
음, 여기 장소가 나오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도 장소로.
구, 십. 아, 요 열 가지를 얘기해 주나 봐요.
네.
아. 자, 우리 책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아델과 사이먼은 둘이서 어떤 관계일까요? 아델은 누구고 사이먼은 누구고 얘네 둘의 관계는 어, 뭐라 그러죠? 남매?
어, 남매예요?
남매예요, 남매.
오, 오, 여자애가 아델일 것 같아요.
둘이서 음, 여자아이는 그래서 아, 아이들한테 한 번씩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아, 아델이 누구고 사이먼이 누굴 것 같냐고 이렇게 아까 표지 보여드렸듯이 어, 어.
아델이 누나이고 사이먼이 동생일 것 같아요.
네, 근데 저, 가끔 반대로 이야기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자기 맘이죠 뭐.
어, 그래서 뭐 이제 사이먼이 나, 여자아이 이름 같은지 가끔은 그렇게 얘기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음, 여기 써있네요. 아델은 학교 앞에서 동생 사이먼을 기다렸어요.
어, 네. 아델이 항상 사이먼을 이렇게 데리러 가나, 가나 봐요.
어, 선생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아델은 학교 앞에서 동생 사이먼을 기다렸어요. 사이먼은 오늘은 오늘 스웨터를 입고 외투를 걸치고 목도리를 두르고 모자를 쓰고 장갑을 꼈어요. 어깨에 가방을 메고 가방에는 크레용을 넣고 한 손에는 책을 또 다른 한 손에는 고양이 그림을 들었지요. 사이먼! 제발 오늘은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마. 아까 이제 물건들이 사이먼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 엄청 많죠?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으신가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뭐 많이 갖고 있네요. 네.
네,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면서 어, 이제 누나가 이야기합니다. 사이먼 오늘 제발 오늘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아델이 말했어요.
아, 이렇게 아델이 말하고 우리 사이먼은 알았다고 대답을 해요.
어, 이거 해주셔야죠.
누나, 어, 알았어 누나, 이렇게 대답을 잘해요.
알았어, 누나.
사이, 사이먼은.
그래서 얘가 남자애고 얘가 여자애구나. 누나고 동생이구나 하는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음.
네.
<laughs> 어, 근데 어, 다 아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어, 모를까요?
몰라요. <laughs> 저는, 저 이런 거 나오면 좋아요. 그래서 아, 얘가 누나구나.
어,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누나는 동생을 또 데리러 가지요. 이게 누나들은 참 힘듭니다.
아하. <laughs> 동생들은 그래요.
남동생일 경우 정말, 어, 말도 안 듣고.
아.
아델과 사이먼은 길모퉁이 채소 가게에서 비스켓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아주머니는 사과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어요. 근데 갑자기 사이먼이 아델의 옷을 잡아 끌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누나! 내 고양이 그림 못 봤어? 어, 이리저리 찾아봐도 고양이 그림은 보이지 않았어요. 둘은 그림 찾기를 포기하고 공원으로 갔어요.
아니, 어, 요 고양이 그림?
근데 이 책에서, 어, 예, 이 책에서 이제 고양이 그림도 나오고 이제 어, 우리 사이먼이 굉장히 이제 여기 물건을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나열한 물건을 어때요?
예, 예, 예. 네네.
다 잊어버립니다. 너무 많은 물건을 가지고.
아, 이게, 이게 그러면은, 아, 고양이 그림, 책, 목도리. 자, 자, 선생님 제가 얘기할 테니까 한번 짚어주세요.
음. 어.
자, 고양이 그림, 책, 목도리, 오른쪽 장갑, 왼쪽 장갑, 모자, 크레용, 가방, 외투, 외투, 스웨터.
네. 오른쪽. 그래요. 가방에 있어요. 외투, 외투, 외투.
아, 다 얘 거예요?
오, 스웨터도 안에 있어요.
아, 다 사이먼 거 지금 다 제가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네. 네. 아, 이, 이 아이는 정말 잃어버리기 천재입니다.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천재.
요거, 여기, 여기서 이제 그런 뭐 옛날에 원리를 찾아라?
음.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찾기가 시작돼요.
어. 어, 예. 근데 원리를 찾기 정도의 그, 그 찾기는 아니지만 이렇게 아이들과, 어, 아이들과 함께 이거 찾는 재미도 쏠쏠해요.
그보다 쉽지만, 응. 네, 이 첫 페이지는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럴까요?
네. 여기, 여기 보시면 요런 그림, 예쁜 그림 안에서 고양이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어, 직접 구매하거나, 그치.
음, 네, 고양이를 찾습니다. 고양이 그림을 찾습니다.
저기, 어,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재밌어요. 아이들 이거 쥐어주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면서요?
음. 음, 네, 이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너무 재밌게 읽고 프랑스의 멋진 명소들이 나오는 그 어머니가 이제 조금 공부를 하셔서 이제 프랑스의 명소들을 이렇게 아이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그런 이제 프랑스에 대한 이제 재밌는 지식도 쌓이고 그리고 여기 참 재미있는 아이와 재미있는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지. 어. 음. 아델과 사이먼 기억하시고요. 제가 또 이제 유럽 여행을 우리 아이가 학교 졸업하는 한 이천이십육 년 그 정도에 계획, 계획하고 있는데 이거 한번 훑어보고 가야 되겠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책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저는 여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응, 네. 음.
자연, 어, 영국, 아니, 영국이 아니라 프랑스의 자연사 박물관 혹시 가본 적 있으세요?
어디예요? 자연사 박물관? 어. 어우, 예, 무서워요, 그냥. 이렇게 뼈다귀들이 엄청 많아서 여긴 도대체 왜 오는 거야?
네.
하는 생각을 하면서 <laughs> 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에 어려운 말이 나요, 나와요.
음.
자연사라는 뜻이 뭔지 알, 아세요?
자연사 박물관 가면 이렇게 공룡 뼈다귀, 돌멩이들 뭐 이런 거 좀 저 일반적으로 관심 없는 것들을 잔뜩 모아놨더라고요.
어, 예, 근데 이런 게 있는데 혹시 어, 어 이제 말 중에 이제 자연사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뜻이 뭔지 혹시 아세요?
우리가 공원에 가면은, 어. 네. 아, 자연의 역사?
아니요, 자연의 역사. 이제 공룡이 이제 죽은 뼈를 다 이렇게 모아놓은, 예, 공룡 뼈들이 이렇게 자연사 박물관에 이렇게 나열돼 있어요.
아, 공룡들이었네요. 네네네.
근데 여기 자연사라는 낱말이 나와요.
네네.
근데 어, 자연사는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늙어 죽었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아, 사가 죽을 사예요?
어, 예.
아, 역사의 사가 아니고?
그래서 네, 노쇠에서 우리가 죽었을 때를 그 자연사가 그 자연사랍니다.
그 죽은 것들을 모아놓은 게 자연사 박물관이에요?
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아, 그래요?
자연사 박물관들이 이렇게 공룡들이 뭐 이제 뭐 사고로 죽은 게 아니라 늙어 죽은 뼈를 이제 모아서 박물관에 이렇게 전시를 해놓은 거죠.
음. 아. 그렇죠. 병들어 죽으면 어, 이렇게 복구할 수가 없으니까 자연적으로 건강하게.
네, 네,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뭐 영국에도 이제 자연사 박물관 있다고 해요.
예, 나라별로 다 있더라고요.
어, 우리나라에도 있다고 하는데 혹시 어디 있는지 아세요?
독일도 있고, 우리나라는 용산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한번 가보고 싶네요.
어, 아이들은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군요.
네.
다음은 어디 갔죠? 사이먼은 박물관에서 나와 거리를 걸었네요.
어, 이제 어, 거리도 걷고 이제 거리에서 또 장갑을 잃어버립니다.
파리의 거리를 걷고. 아유, 이런 꼬맹이들은 자주 잃어버리죠.
아이고. 아, 이 사이먼은 아주 잃어버리기 선수예요. 이렇게 얘기해주면 아이들은 한숨 푹푹 쉬, 쉽니다. 이제 어, 쟤 또 잊어버렸어, 또 잊어버렸어 하면서 어, 아유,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은 이제 이런 재미가 있나 봐요.
저, 저도 어렸을 때 우산을 그렇게 잃어버렸어요. 예, 자기도 그렇게 잃어버렸던 그런 경험을 같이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어, 음, 네, 어, 네, 네.
정말 비가 오면 엄마가 아침마다 우산을 챙겨주시는데 비가 저녁에 이제 집에 올 때도 비가 오면 우산은 항상 같이 오지만 이 버스를 탔는데 비가 그쳤어요.
음.
그러면 우산을 어, 그냥 차에다 놓고 그냥 내리는 거예요.
그거 까먹죠, 진짜. 저도 까먹을 것 같네요. 아, 예.
정말 숱하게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요. 근데 이제 이렇게 몽땅 다 잊어버린 아이는 여기서 처음이에요, 저는. 이 책에서.
사이먼. 사이먼 이제 모자 잃어버리네요.
어, 이제, 이제 여기에 또 이제 관악대가 나옵니다.
네, 둥둥둥. 음, 관악대를 보면서.
이제 혹시 관악이 뭔지 아세요?
관, 관악기는 이렇게 피리 같은 게 관악기인데요.
어, 그쵸, 맞아.
네.
입으로 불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를 관악기라고 합니다.
네, 맞아. 네네.
근데 여기는 북도 나오고, 근데 왜 이게 관악대인지 저는, 어, 조금,
둥둥둥 북치는데요, 뭐죠? 관악대. 이걸 합쳐져 있으니까 관악대 아니에요? 관악기와 금관악기, 관악기, 현악기로 나뉘잖아요.
어, 음, 근데, 어, 그 현악기는, 어, 예, 줄로 된 악기를 현악기라고 하는데, 줄로 된 악기는 나- 나오진 않아요.
근데 현은 없잖아요, 얘네들. 예. 관악대. 그쵸. 관악기가 많이 있고, 그냥 북치고 얘네들은 이제 박자 맞춰주려고.
네. 음, 뭐, 북, 북 치는 거는 이제 타악기라고 해서 타악기도 나오지만 주로 이제 불어서 연주하는 게 많아서 이제 관악기라고 하나 봐요.
음, 그렇죠. 네, 관악기라고, 하- 관악대라고 하나 봐요.
네, 관악대라고 하나 봐요.
네. 자, 그 다음에 미술관에 왔네요. 아, 루브르 박물관.
오, 여기가 우리 우리가 엄청 좋아했던 그 미술관 아닙니까?
아. 오, 우리 정말 갔던데 거기 똑같네요.
오, 예.
어, 그림을 잘 그리셨네요. 꼭 가서 예, 책 한번 살펴보세요.
네, 어, 이 박물관 이름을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정말 이렇게 넓잖아요. 루브르, 루브르 박물관이요.
<laughs> 네, 이로, 어, 예, 예.
원, 원래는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지만 루브르 박물관, 코리안 스타일. <laughs>
그리고 루브르 박물관 입구가 어떻게 돼 있죠?
입구 이렇게 피라미드 이렇게 있고, 예, 옆으로 이렇게 계단도 올라가고.
예, 어. 예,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피라미드로 돼 있는 입구가.
아, 여기 수원에, 수원 경기 아트센터도 그 루브르 박물관 비슷하게 살짝 이렇게 피라미드형으로 돼 있어요.
예. 그렇게, 어, 따라한 건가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디서 프랑스, 예, 박물관 다녀오고 따라했네요.
예, 루브르 박물관을 따라한 것 같아요. <laughs> 어, 안타까우신 분은 거기 가서 확인하시면 돼요.
<laughs> 네. 음, 그러네요.
네네.
그리고 여기 박물관에서 크레용 또 잊어버립니다.
아, 그림 이렇게 따라 그리다가 잃어버렸나 봐요.
우리 사이먼. 예, 여기는, 어, 이게 내용 속에서 나오는데 이게 실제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루브르 박물관에 미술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아. 어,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아, 네, 저는 잘 몰라서.
어, 제가 여행할 때도 봤는데 그냥 요렇게 어, 정말 그림 속에 이 아가씨처럼 자기가 자기 도구 가져와서 뭐라고 하죠?
음, 음,
이거 보면대 같은 거 거기서 이렇게 쓱쓱쓱 그리고, 그리고 바닥에 그냥 쭈그려 앉아서 스케치하는 학생도 있고 자연스럽게 수업하는 사-, 학생들도 있고, 예, 그게 되게 부러워 보였어요, 저도.
음, 네. 어, 네. 음. 그래서 예, 이 아이가 아까 가방에다가 크레용을 넣어가지고 왔잖아요.
음. 아, 아니 우리 그냥 컴퓨터나 이런 걸 따라서 그리는 게 아니고 진짜 미술관에 가서 정말 옛날에 멋진 사람들이 그렸던 원본 그걸 보면서 그리면 <gasps> 예술가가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laughs> 네, 어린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어떻습니까? 진짜 부럽습니다.
아, 꼭 가봐야 되겠네요.
이런데 우리나라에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 우리나라도 미술관은 많아요.
저는.
수원 시립미술관도 있고 아이파크 미술관도 있고 하니까 이제 꼭 크레파스랑 다 챙겨서 가봐야겠네요.
음. 아, 네.
얘야, 그림을 그려보는 거 어떻겠니?
<laughs>
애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시, 심지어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도 계세요. 그래서 예, 아, 너무 좋네요.
어, 맞아요. 있더라고요. 예.
이런 거 한번 해보, 해보, 해보지 못한 게.
우리나라도 그 근처에 학교에서 수업을 하더라고요.
어, 어,
이렇게 저도 시립, 수원 시립미술관 가봤더니 반 아이들 데려와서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 우리 아이들도 그런 교육을 받았으면 하는 게 마-, 엄마 마음이죠.
아, 아, 그러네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박물관, 루브르 박물관에 가장 유명한 그림이 뭐가 있냐 하면, 네, 그 눈썹 없는 아줌마.
좋아요. 모나리자. 어, 저 모나리자가 그렇게 조그만 줄 몰랐어요.
<laughs>
어, 나는 저는 유럽 여행 하기 전에 가서 보셨죠?
음, 음. 저는 이만 엄청 크게 봤는데. 네, 어, 아, 네.
엄청 큰 방탄 유리 안에 요만한 사진이 들어있잖아요.
이- 아, 아, 그래요.
사진이 아니라 이제, 어, 실제 작품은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그런가? 어, 왜? 어, 어, 작아요?
어, 요런 뭐지? 나폴레옹 작품은 정말 벽 하나를 어마어마하게 큰 작품이잖아요.
음, 아,
근데 모나리자는 정말 티비보다 작잖아요. 우리 지금 티비 굉장히 뭐 사십 인치 이런 거보다 작던데요.
어, 아닌데. 나는, 어, 큰 그림을 봤던 것 같은데, 우리의 기억이 서로 틀리네요.
<laughs> 나중에 확대된 걸까요? 진짜 모나리자의 사이즈 한번 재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작았다는 거.
그래요. 모나, 음, 음.
엄청 모나리자 하면 굉장한 작품이라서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어, 작았다는 거.
근데 왜 이렇게 모나리자가 유명해지신지 아나요?
모르겠는데요.
어, 그 미소가 정말 신비한 미소라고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민상은 아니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저게 왜 유명한 거지? 하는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어, 그 미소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어, 금액이라고 합니다.
음.
그
그렇군요. 네, 그래서 모나리자를 만날 수 있는 루브르, 프랑스 루브르의 박물관에 갔다가 뭐, 네.
유명한. 어, 그리고 어, 박물관 안에 또 음식점 있잖아요.
어, 그쵸. 거기 커피숍 맛있죠.
그쵸?
외국은 미술관 안에 커피숍이 엄청 맛있고 분위기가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음, 음, 네, 저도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그때 어, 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어, 괜찮으셨어요? 어, 맞아요.
너무 멋있었어요.
미술관 안에 카페. 음.
어, 이제 샹젤리제 뭐 그런 것도 어, 이렇게 멋있게 달려 있었던 것 같고.
그렇죠. 얘는 이제 빵집에서 가방을 또 잃어버린 걸 알아챘네요.
<laughs> 네. 어, 네.
<gasps> 노틀담 성당에 왔어요.
네. 어, 이거, 어, 이 성당도 너무 멋있죠.
뭐 공연도 많이 하네요.
그 사람들이 나와서 저글링도 하고 여러 가지 쇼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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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미사는 못 보고 이제 예, 사, 어, 이런 것도 못 봤어요.
음. 이런 공연을 하는 건 몰랐어요. 저는 미사하는 걸 들어가서 봤거든요. 갔을 때는 어떠셨어요? 음, 앞에 이렇게 사람들이 공원처럼 있나요? 어, 횡하던가요?
근데 네, 이제 횡하고 이제 사람들은 엄청 관광객들이 많이 있었죠.
음, 그렇죠.
그, 네, 관광객들이 많네요.
음. 자, 여기서 사이먼은 외투를 잃어버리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음, 예, 또 이제 그리고 사이먼, 어, 어, 누나 아들이 이제 사이먼은 또 어디 갔는지 여기저기 또 찾, 찾아다니는데 또 이제 어떤 집 앞에 혼자 가서 있는데 얘가 또 다 잊어버리고 어, 어, 옷도 벗고 이제 스웨터도 벗고 차라리 이럴 바에는 안 입고 다니고 안 갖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 같, 같습니다.
음. <laughs> 더워서 이제 옷을 벗었어요. 스웨터를 벗었어요. 이제 옷을 하나씩 다 벗었네요. <laughs> 그러게. 자, 이제 집에 돌아왔어요.
네.
아델과 사이먼이 집에 왔어요. 무척 피곤해하네요.
그쵸. 그 누나는 엄청 아델을 따라다니고 이제 아예 아델을 어, 우리 사이먼을 픽업하느라 아델은 너무 힘들죠. 어, 이런 이런 골칫덩이 동생을 데리고 있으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그죠. <laughs> 집으로 돌아온 아델은 무척 피곤했대요.
아. 음.
사이먼이 잃어버린 물건을 찾느라 또 사이먼을 찾아다니느라 말이에요. 이제 엄마가 물어보네요. 엄마.
사이먼! 스웨터와 외투, 목도리, 모자, 장갑은 어디 있니? 가방이랑 책, 크레용도 안 보이는구나. 엄마가 물었어요. 학교에서 그린 고양이 그림도요. 아델이 재빨리 덧붙였어요. 아델이 고생한 느낌이 말, 말에서 나오죠.
<laughs>
그때 누군가 문을 똑똑 두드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어 누가 왔을 것 같나요?
누굴까? 누굴까? 누가 뒤에 쫓아왔나요?
어, 그래도 아, 우리 사이먼이 세상을 참 잘 살았다는 게 <laughs> 느껴집니다.
어머나! <laughs>
거기 이제 우리 사이먼이 잃어버린 물건들을 다 다른 사람들이 찾아갖고 오는 내용이에요.
어머, 웬일이야. 어, 줄을 서서, 어, 얘네들을 다 쫓아왔나 봐요.
아이고, 네.
아줌마가 고양이 그림 들고 오고요.
어, 아저씨 책 가지고 오고 또 이제 어, 경비원 아저씨가 목도리 가져오고 강아지가 어, 장갑을 가져오고 어, 네.
어떤, <laughs> 어떤 경비원 같은 아저씨가 목도리, 어머, 장갑을, 어떤 꼬마 여자애가 또 장갑을 가져오고, 이 아저씨는 뭐 이게 뭐죠?
어, 네.
근위대?
관악대, 관악대 아저씨인 것 같은데?
아, 관악대 아저씨가 뭘 챙겨온 거예요?
모자를 가져왔어요. 이게 저도 몰랐는데, 아, 이거는 진짜 저도 이 아저씨가 뭘 가져오고 서 있, 서 있으니까 뭔가 가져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예, 예.
아, 모자였군요. 아, 이 모자였어요. 이 모자, 이 모자. 아,
아저씨가, 어, 저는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아이 수업을 하면서 그 아이가, 어, 이거, 어, 예.
음. 어, 알려줬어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오, 역시 아이들은 관찰력이 뛰어나요, 정말.
어, 역시. 네, 그리고 아줌마가 색연필 가지고 와. 그리고 요리사 아저씨가 가방 가지고, 그리고 우리 저, 어, 공연을, 어, 예, 어, 외투 가지고 오고, 우편 배달부 아저씨가 스웨터 가지고 오고, 예.
어, 가방을 공연하는, 아크로바틱 하는 그런 사람들이 외투를 가져오고, 마지막으로 아, 스웨터를 챙겨주셨네요. 아, 아우, 고마우신 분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 갖다 주고 났는데 얘는 만사 걱정이 없는 아이예요, 사이먼은.
<laughs>
그리고 아, 이런 누나가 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너무 친절하게 나오죠. 네, 그리고 이제 사이먼은 이제 졸린 목소리로 아델에게 물어요. 또 이제 누나한테, 누나 내일 나 데릴, 데리러 올 거지? 응, 그래야지. 우리 아델의 한숨이 저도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이먼은 누나가 잔소리를 시작하기 전에 얼른 잠들어 버렸답니다.
아, 그래도 귀여워요.
아이고 참 천진난만하네요.
음, 이런 게 이제, 어, 이런 게 추억이죠, 뭐.
아무 걱정 없는 사이먼처럼 살고 싶네요. <laughs> 네, 그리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야기 속 파리 여행이라고 해서 이렇게 책마다 어, 명소 이름도 있으니까 파리를 계획하신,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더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명소들이 나와요. 네.
아,
아이와 여행을 가신다면 이 책 프랑스 여행 가신다면 꼭 추천합니다.
프랑스 파리 여행을 해봤어요.
네.
뉴욕타임스가 선정했대요.
어, 네.
최고의 그림책이라고.
근데 이것도 시리즈로 나와요. 이 책이 있는, 이 책도 있지만 또 이제 가, 이 비슷한 뭐 이제 다른 나라, 뭐 미국을 가, 간 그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게요. 뉴욕. 우리 수원을 또 배경으로 해서 좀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아델과 사이먼 수원편.
네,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laughs> 화성행성 막 열 군데 선정해가지고 이렇게 지도랑 해서 뭐 똑같이 따라해보는 것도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아이와 함께 그런 내가 아는 지역의 지도 만들기 하는 것도 재밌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해봅시다.
어? 쉬었다 합시다. 쉬었다 할까요?
어, 이거.